첫째, 윤석열 대통령 무조건 같이 가야 된다. 원칙입니다. 두 번째 뭐라고요? 부정선거 반드시 척결해야만 된다고. 조작돼가는 절대 못 이깁니다. 여러분 하나만 합니다. 선거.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이게. 세 번째는 한동훈 같은 내부 가짜 우파들, 가짜 내부 총질한다. 무조건 내보내야 됩니다. 아니 몸속에 암덩어리가 있는데 사람이 건강하겠어요? 자유민주주의 만세! 사랑합니다! 이 부정선거가 밝혀지면요, 사형당할 사람 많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근본을 터뜨려, 그러니까 그들은 끝까지 숨기려고 하는 거예요. 끝까지. 그 배후에 중국이 있고 어마어마한 자금이 동원됐을 겁니다. 두고 보시면 압니다. 음모론자 하는 사람이 마지막으로 묻고 갈게요. 지금 한 번 더 보여줄래요? 일론 머스크도 음모론자나 그냥? 일론 머스크도 음모론자냐? 이준석 답변해봐. 반박 못할 겁니다. 자, 아무튼 저는 이렇게 부정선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제가 정면 돌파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정면 돌파하는 이유가 이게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근본적인 네 가지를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살아남고 보수우파 국힘이 살아남는 방법 네 가지가 딱 있다. 어? 첫째, 윤석열 대통령이 무조건 같이 가야 된다. 원칙입니다. 두 번째 뭐라고요? 부정선거 반드시 척결해야만 된다고. 어? 조작돼가는 절대 못 이깁니다. 여러분 하나만 합니다. 선거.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이게. 세 번째는 한동훈 같은 내부 가짜 우파들, 가짜 내부 총질한다. 무조건 내보내야 됩니다. 이런, 아니 몸속에 암덩어리가 있는데 사람이 건강하겠어요? 이준석 같은 가짜 우파들, 이준석은 한동훈하고 같은 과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같이 하면 안 된다고요. 어? 이 원칙입니다. 이 암덩어리, 암덩어리. 암덩어리를 같이 간다? 야, 우선 따나는 어, 떼어내니까 수술하니까 아프잖아. 그냥 넘어가자. 몸이 다 망가지긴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네 가지 원칙은 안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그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유대학 청년들이 이런 걸 생각을 똑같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유대학 청년들 보고 너희들이 정치해라. 알았지? 전한길이가 밀어줄게 라고 했습니다. 어? 너희들이 하면 국힘이나 또는 민주당 이런, 어? 이런 쓰레기들하고 정치에서 돈 먹고 이상한 썩어 빠진 정치인들 있죠? 다 저는 국회의원 수도 너무 많습니다. 삼백 명, 백오십 명 줄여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 여러분 미국의 국회의원이 오백 명입니다. 이 작은 나라에 삼백 명 뭐합니까? 저는요, 이백, 백오십 명이면 충분합니다. 저는요, 어쨌든 개헌할 때 국회의원 수 줄이는 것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들은 잘 안 하려고 할 겁니다. 왜? 지 밥그릇 날아가니까요. 그리고 저는 지방자치제를 없애자는 사람입니다.
이따가 비전 이야기할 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작은 나라에 무슨 지방자치제가 뭐 필요합니까? 박정희 때 보세요. 지방자치제 안 해도 잘 돌아가잖아요. 어? 이제 한번 해봤잖아. 풀뿌리 민주주의. 어? 한번 해봤거든요. 지방자치제가 천구백팔십칠 이후에 노태우 때 부분 실시했고 와이에스 때 김영삼 때 전면 실시했거든요. 노태우 때 지방, 지방자치단체장, 그리고 광역자치단체장과 기초자치단체장까지 했고, 아, 아, 의회부터 먼저 했고, 그 다음 와이에스 때 이제 기초자치단체장, 광역자치단체장까지 했잖아요. 이제 해보니까 뭐죠? 이거요. 지방마다 자기, 어, 당선되려고 어, 도지사나 시장이 맨날 선신성 행, 행정을 너무 많이 해요. 어, 지방 맨날 축제에 샀고 쓸데없이 전부 행정 낭비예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나라 예산을 절반으로 줄여도 대한민국 지금처럼 돌아갈 수 있어요. 지자체 없애야 되고요. 지방의 구의원들, 시의원들 하는 일이 뭐죠? 여러분 혹시 안 물어볼까요? 자, 도의원, 시의원 물어볼까요? 하는 일이 뭐 있어요? 야, 전한길 네가 몰라서 그렇지. 네, 알도록 좀 해보세요. 어? 제 제자들이 하는 말이 뭔지, 제 제자도 공무원 넘쳐나잖아요. 몇십만 명 있어요. 뭐라는지 아십니까? 도, 거기에 도의회에 있고 시의원인데 거기에 갑질만 해야 된대요. 그 시의원, 도의원들이 자기들이 또 임명해서 거기에 몇 명 있잖아. 채용을 할 수 있대요. 그러면 제 제자들처럼 구급 공무원, 칠급 공무원 목숨 걸고 공부해도 공채로 들어간 애들한테 걔들, 걔들이 갑질해야 된대요. 왜? 도의원, 시의원 빽 믿고. 완전히 맨날 사사건건 발목만 잡고요. 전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정치하는 사람 못한대. 이거를 근데 제가요. 제가 아는 국회의원한테 물어봤거든요. 이건 저는 지방자치 없애져야 된다고 생각한다. 어? 지방자치 필요 없다. 이 짜 좁은 동, 땅덩어리 대한민국 안에서 정부화되어 있는데 다 이거 순식간에 연결 다 되는데 어, 지금 도의원, 시의원, 구의원이 뭐 필요하냐고. 어? 필요 없다라고 했는데 그게 전한길 선생님 순진하시네요 하더라고요. 못 없앱니다. 개헌하더라도 안 될걸요 하더라고요. 왜요 하니까 여러분 이게 공생관계 돼 있습니다. 국회의원 당선될 때 선거운동 도와준 사람 있죠. 주로 선거운동 도와준 사람들이 밑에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선거운동 도와준 사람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들이 도의원, 시의원, 군의원, 기초자치단체까지 한 자리씩 준대요. 서로 공생관계. 그래서 국회의원이 되면은 자기 지역구를 관리해주고도요. 그렇게 지역 관리해주고 이렇게 하는 공생관계예요. 제가 속으로 아이고 씨 썩어 빠졌구나. 어? 국가를 위한 생각이 아니라 지 먹고 살기 위해서 지방자치제 의원이 있어야 돼 이러더라고요. 그게 저 국회의원한테 들은 이야기예요. 저보고 순진하대요. 순진한 게 아니라 전한길은 진실을 된 정치로 가고자 하는 거죠. 어?
어쨌든 여러분 좀 뭐 생각이 제 생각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 분도 계시겠지만 여하튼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뜯어 고쳐야 됩니다. 국회의원 절반으로 줄입니다. 백오십 명 줄이고 지방자치 때려치우고요. 시의원, 도의원 다 필요 없습니다. 이 작은 나라에 이미 정보화가 다 돼 있잖아요. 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효율적으로 우리 세금 절반만 해도 대한민국 잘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어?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여하튼 우리나라와 관계되니까 제가 이야기했고 너무나 이재명 정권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이야기합니다. 뭐요? 부정선거 문제. 예? 베네수엘라 마두로 잡아가듯이. 제가 그래 K 마두로 이재명 잡아갈 수 있다 그랬잖아요. 육삼 대선이 무효가 된다고요. 어? 이재명 가짜라니까요. 그러니까 이재명은 죽으라고 막을 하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나설 수도 있다 이거예요. 왜요? 우리 국민을 위해서 나서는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 전 세계 지금 부정선거 이거를 척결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아니면 못 막아요. 왜요? 안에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까지, 씨아이에이까지도 돈 먹고 있잖아요. 바이든에 이렇게 어? 부정선거 숨기고자 하고 이런 놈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대요. 자, 그까지가 지금 미국에서 내부까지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연장선에서 우리 전한길에서 이영돈 피디 우리 같이 만든 영화, 아, 이 영화가 전 국민에 보여져야 되고 이게 미 의사 의회도 상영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뭐 그리고 연장선에서 어, 네, 여러분 덕분에 자유구독료 많이 보내주신 덕분에 저는 이 돈을 가지고 그렇게 어쨌든 모든 걸 걸고 대한민국 바로잡는데 모든 걸 걸겠습니다.